말씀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우리 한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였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에 이 모세와 같은 이런 중요한 체험의 시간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모세처럼 이렇게 전부 호렙산에 가야 되는 것이 아니고 가장 좀 표현으로 하면 쉽게, 어떤 면에서는 아주 가장 편하게 우리가 모세가 체험했던 호렙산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체험이 있어야 되는데 그 체험이 호렙산인데, 호렙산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이 시간표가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이 시간표. 우리가 메시지도 많이 듣고 뭐 훈련도 많이 받고 여러 가지 많이 하는데 진짜 중요한 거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도 많이 듣고 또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진짜로 내가 하나님의 이렇게 말씀을 받아야겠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답을 얻어야겠다, 그 시간이 사실은 없이 그냥 이렇게 쭉 지내왔어요. 그러다가 어떤 제 인생에 갈등되고 고민되는 중요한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조금씩 읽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더라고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생활을 하고 사역은 하지만 내가 진짜 아, 정말로 내가 중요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하나밖에 안 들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을 내가 가져야겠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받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그 전에 하나님의 말씀도 알았고 어머니로부터 말씀도 들었고 또 전에 내려오는 말씀도 알고 있었지만 진짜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받는 시간이 이제 없다가 모세에게 그 시간표가 왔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 앞에 모세를 부르지 않고 이 시간표 속에서 모세를 부르셨을까요? 그게 육 절에 보면, 오 절에 보면 나옵니다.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게 중요한 어, 이제 메시지를 모세에게 줄 때 모세가 정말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 인도하셨던 거예요. 그게 모세가 모든 것이 이제 자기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시간표가 됐을 때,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겠다. 내 생각, 내 기준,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겠다. 자, 그 시간표가 우리가 있을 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허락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어떤 좀 힘든 환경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 그래서 실제로 어떤 신을 벗으라, 그 의미는요, 굉장히 모세에게는요, 저는 실제로 와닿는 메시지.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방법을 가지고는 안 되는구나. 신을 신는다는 말은 뭐죠? 내, 내가 가고 싶은데 가고, 내가 내 신 신고 내가 하고 싶은데 하고, 내가 뭐 하고 싶은 일 하고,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걸 완전히 내려놓는 시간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돼요. 우리에게 조금만 어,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이 시간표가 있으면은요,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말씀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꼭 이 시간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호렙산이 뭐냐? 제일 첫 번째가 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내가 어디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 저는 이 신을 벗으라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모세가 지금 나이가 팔십이 돼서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다고 모든 걸 내려놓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그때 신을 벗으라는 말씀을 주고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또 여러 가지 메시지들을 듣는데 진짜 중요한 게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표. 자, 이 시간이 꼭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구 장에 바울에게 이 시간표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의 눈을 잠깐 안 보이게 해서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시간표. 우리에게요, 이 시간표가 있다면요, 그 사람의 인생은요, 반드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얘기 들어보고, 음, 좀 뭐, 목사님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잠깐 어렵긴 하고 힘들긴 하지만 진짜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다. 그 마음이 아직은 안 들었구나. 근데 그 마음이 그 사람에게 정말 들었다. 반드시 그 사람의 인생은 바뀌게 돼 있어요. 왜냐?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 우리에게 큰 질병을 허락하시는데 질병이 왔다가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질병이 오니까 기도하거든요. 또 내게 문제가 오니까 사람들은 문제가 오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를 주거나 질병을 줘서 우리를 어렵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짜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질병이 오니까 질병이 해결되기를 원해요. 질병이 해결되면은 하나님 안 믿잖아요. 문제 해결되면은 하나님 안 믿잖아요. 어느 분이 저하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본인 얘기를 하는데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목사님, 제가 전에 큰 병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뭐 집회 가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아, 그 병이 치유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막 섬기고 했다는 거예요. 지금은 어떠니까? 지금은 안 나간다. 지금 뭐 어, 보니까 신앙생활도 안 하고 완전히 이렇게 어, 불신앙 속에 빠져 있더라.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 그 병을 주신 이유를 못 깨달았구나. 그럼 병을 안 줘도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어도 내가 인생에 정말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있다. 그 사람은 반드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요, 여러분이 매일매일 새벽마다 또 여러분의 중요한 시간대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 있다면요, 반드시 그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표를요 꼭 찾아야 돼요. 그래서 유 목사님께서 정시 예배를 드리라고 했던 거예요. 정시 예배를 드리라는 말은 예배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 이 시간이 꼭 있어야 됩니다. 이게 모세에 있었던 호렙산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아주 중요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거기서 중요하게 붙잡은 내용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메시지를 주시는데 그냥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게 삼 장 첫 번째 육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십오 절에 또 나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자, 그러면서 팔 절에 나오고 칠 절에 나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족속, 헷 족속이 있는. 십칠 절에 또 똑같이 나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하면서 그 땅으로 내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고 그 땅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오늘 읽었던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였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이 말씀을 받았고 이 말씀을 가서 전달하라는 거예요. 장로들에게 전달하고 그리고 애굽에 가서 이 말을 전달. 전에 성경의 희생제사죠. 자, 그리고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중요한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계속 나오는 내용이 뭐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이 뭐예요? 복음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이제 듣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게 우리 인생의 전환점의 첫 번째고, 자, 두 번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중요하게 발견해야 될 거, 체험해야 될 게 뭐예요? 복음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신을 벗으라 하고 그 가시떨기에서 메시지를 주시는데 어떤 메시지를 주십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희생제사를 드리러 가라고 한다고 말해라. 그리고 가나안으로 너희 백성을 인도할 것이다. 근데 그 말은 언제 주셨던 말이냐? 사백 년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말씀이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다시 한번 뭘 체험시키는 거예요? 복음을 체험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출애굽기 이 장에도 하나님이 과-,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이스라엘의 이제 그 기도를 들고 신음소리를 들으셨다고 했는데 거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언약을 기억하사. 어떤 언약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을 기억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중심으로 모든 걸 움직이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고 무엇이 체험되기를 원하냐? 복음이다. 여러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 많은데 성경을 통해서 복음이 체험돼요. 하나님은 모세에게요, 이 복음을 체험하게 하고 이 복음을 붙잡고 가는 모세에게 하나님은요, 기적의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복음을 체험하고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누린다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주셨던 응답의 문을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호렙산에서 모세가요, 복음을 체험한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창세기의 가장 중요한 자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말한다겠죠. 여럿을 내 자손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를 자손이라고 한다겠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는데 그 자손이 바로 그리스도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얘기하죠. 그러면서 창세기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죠? 땅으로 가라. 어떤 땅? 그리스도께서 오실 땅, 메시아가 오실 그 땅으로 가라. 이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에게 그 언약을 확인시키시고 그 언약, 복음을 가지고 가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왜 애굽에서 고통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셨냐? 아니, 고통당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고통을 어, 들었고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됐다고 했냐? 이스라엘에게 뭐가 있었어요? 언약이 있었던 거예요. 그 언약이 뭐예요? 그리스도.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붙잡아야 될래요. 아무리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요, 이게 우리에게요 체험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연약한 것 같고 힘이 없는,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요, 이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모세를요 하나님의 팔십까지 놔둔 거예요. 모세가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해야겠다, 그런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모세에게 다시 복음을 얘기하고 복음만 붙잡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사백 년 전에 주셨던 이 복음을 붙잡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 때 주셨던 것처럼 사백 년 만에 회복된 복음이라고 했던 거예요. 왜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모세보다 한 사백 년 전, 사백삼십 년 앞에 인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셨던 이 복음을 사백 년 만에 모세가 체험하고 모세가 이걸 가지고 애굽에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기적이에요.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과 우리 교회 또 우리 단체를 없어져 가는 이 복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 아닌 다른 거를 붙잡고 있는, 그게 오늘 기도첩에 갈라디아서에 계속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복음이 없어지고 다른 복음이 증거되는 이 때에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온전한 복음을 회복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여러분과 우리 교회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부족하다 할지라도 이 복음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복음 가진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모세에게 주셨던 응답의 문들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요 호렙산에서 체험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에 나오죠.
모세에게 하나님이 뭘 체험하게 하시죠? 이 복음 가진 너에게 내가 이렇게 능력으로 역사하겠다. 그래서 지팡이를 던지니까 그 지팡이가 뱀이 되고, 그래서 그 지팡이를 잡으니까 다시 뱀의 꼬리를 잡으니까 그 뱀이 지팡이가 되고, 손을 안에다 넣으니까 막 문둥병이 생겼다가 다시 넣으니까 문둥병이 없어져. 그 모세가 나는 못한다, 아, 나는 할 수 없다. 그때 하나님 모세에게 능력을 체험하게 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능력 체험. 베드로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고백했지만 실제 복음이 체험이 안 됐고 그리스도가 체험이 안 되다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그리스도를 체험하게 돼요. 아, 예수가 그리스도고 이분이 부활하셨구나. 내 문제를 해결하셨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셨구나. 그리고 이 베드로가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죠. 베드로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던 거예요. 이제 우리가 체험해야 될 호렙산의 체험 세 번째가 뭐죠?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능력. 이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체험하게 되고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그러니까 모세의 인생이요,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이 아침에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좀 하루에 조금씩 이렇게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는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보니까 사람들이 말씀은 많이 듣는데 실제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또 강단의 말씀을 놓고 내가 이걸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중요한 메시지를 실제로 내 것으로 체험하는 시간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 이 시간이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정시 예배요. 정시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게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중요한 답을 얻는 이 시간표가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시 예배를 드리려니까 어떻게 되죠? 내 시간을 좀 조정해야 되고, 어, 내 거를 조금 이렇게 시간을 다른 걸 안 하고 거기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시간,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그런데 제가 이렇게 대부분 보니까 그것도 좋은데 대부분들이요, 이렇게 말씀을 그냥 이렇게 흘려가면서 듣고 지나가면서 듣고 자기 뭘 하면서 이렇게 듣지, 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다라고 하는 그 시간을 갖지를 않더라고요. 그 시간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하루에 한 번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좀 이렇게 읽고 듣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중요한 복음의 비밀을 찾아내고, 어, 그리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이 능력에 힘을 얻는 시간표.
이게 호렙산입니다. 모세에게 이 시간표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이 체험되어지고 이 복음 안에서 주시는 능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세에게 주셨던 이 기적의 응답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이고 우리 교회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호렙산의 역사, 그래서 오늘 기도첩의 말씀처럼 전에 박해하던 자, 전에 박해하던 바울이 이 다메섹에서 모세가 체험했던 이 호렙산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니까 이 전에 박해하던 자가 이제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바뀌었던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정말 호렙산에서 체험한 이 복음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다메섹에서 체험했던 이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회복한다면 모세에게 주셨던 응답, 바울에게 주셨던 응답이 여러분에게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응답놀이는 오늘이 되어지고 또 올 한 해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을 가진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또 애굽의 유월절의 사건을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과 전 세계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응답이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능력의 힘이 임하는 최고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